항상 지나가면서 아 대명교회 피켓 전도가 복음의 통로가 되게 하소서 하고 지나갑니다.
아멘.
건강하세요.
저기 오늘 인기 나오죠? 일이 많다고?
축복합니다.
새해 첫 선물이요. 아니야 오늘 화이팅! 그 1월 1일이니까 목사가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2023년도 하나님 동행하여 주옵소서. 예수 이름으로 아멘.
아멘. 아멘. 축복합니다.
1월 1일 첫 번째 능력 기도받게 생겼어. 오, 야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어, 그러니까 2023년 새해 첫날입니다. 이 종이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축복합니다.
예. 딱 해가는.
어, 교회 가셔. 어느 교회 가셔? 어, 축복교회?
예.
어, 7시 예배죠, 7시.
태국, 타일랜드.
태국 분들에게 곶감을 선물로 드립니다.
영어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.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아, 예. 제 선물입니다.
아, 예. 건강 하나씩 주세요. 어디 가셨어 저기?
예수 믿으세요?
예.
아이고.
어디 가셨어?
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예, 건강하세요. 아유, 예, 집사님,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
아멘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예.
안녕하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예배 드리러 가시나 보다.
할렐루야. 안녕하세요. 할렐루야. 축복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곶감을 선물로 드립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어, 그 엄청 울어. 새해 복 많이 받고.
야 지금 어디 가는 거야?
자, 2023년도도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
이래야죠.
아멘. 할렐루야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이래야죠.
꽃감이야. 새해 복 많이 받고.
오케이.
축복합니다. 네.
새벽기도 갔다 오시나 봐요.
할렐루야. 아, 주시면 돼요. 아니야. 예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예. 예. 안녕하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첫 곶감 선물입니다.
고맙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, 예. 예, 예수 믿으세요? 예수 믿으시냐고.
예?
교회 다니시느냐고.
예.
야, 예수 믿으세요?
예, 주가
어, 하여간 한 해 동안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세요.
예, 예.
복 많이 받으세요.
대명교회 저희 목사님.
예수 믿으세요?
안녕하세요.
그대로 가면 위험하니까. 자, 복 많이 받아. 곶감 선물 하나씩 먹어. 어, 받아.
어, 꽃감 선물이야, 오늘 새. 어, 못 먹어, 감은? 못 먹어?
입니다 곶감. 예.
축복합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할렐루야, 축복합니다.
예.
첫 선물입니다. <laughs> 축복합니다.
영광 할렐루야! 2023년 1월 1일 새벽입니다. 주님과 함께 피켓 전도가 시작되었습니다. 365일 전진합시다. 할렐루야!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영광! 맘 열고 주님 앞에 기뻐해 맘 열고 주님 앞에 기뻐해 맘 열고 주님 앞에 기뻐해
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사랑합니다.
할렐루야, 축복합니다.
할 수 있다 하면 된다. 해보자. 할렐루야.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으리라. 할렐루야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